안녕하세요. 유미 왔어요. 다들 해피 설날 보내셨나요? 저는 설 연휴가 시작되기 전날 새벽에 시댁에 도착했답니다. 차가 막히는 걸 끔찍히도 싫어하는 남편 덕분에 편하게 왔네요. 하하. 그리고 다음날 아침 저는 과거 남편과의 거래로 얻은 찬스가 있어 시댁에 왔지만 자부타임을 갖게 되어 나홀로 카페에서 열심히 출산일기 영상을 편집할 수 있었어요. 너무 늦지 않게 업로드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죠. 이날 카페에서 한 5시간 있었나 봐요. 나의 찬스였지만 그래도 남편 thank you! 그리고 같은 날 저녁 저희 부부에게는 역사적인 밤이었습니다. 남편이랑 연애 기간 플러스 결혼 기간 모두 합쳐 처음으로 같이 노래방에 간 날이었어요. 연애할 때는 노래방 가는 게 부끄러운지 자꾸 빼더니 며칠 전 친구들이랑 노래방에 갔다가 득음을 했다면서 자신감이 바짝 올라왔더라고요. 덕분에 5년 만에 남편 노래도 들었네요. 내가 신청한 신청곡을 잘 모르는 노래임에도 불구하고 열창해주는 게 어찌나 이쁜지.
왜?
빨리 찍어, 빨리 찍어.
안 입고 없냐?
빨리 먹어야 되는데 내가 찍고 있는 게 못마땅한가 보지? 노래방 갔다가 남편이랑 도련님이랑 술집에 갔어요. 이미 11시가 넘었는데 두부김치를 꼭 먹고 들어가야겠다는 남편 때문에 겨우 찾은 술집. 여기 진짜 맛없었는데. 두부김치에는 보통 부침용 두부로 단단한 두부가 쓰이는데 재료가 소진된 건지 아니면은 뭘 모르는 건지 국거리용 두부가 나와서 흐물흐물 김치를 올려 먹는 게 아니라 떠먹는 수준이었답니다. 다시는 여긴 안 가기로 했어요.
쭈빼기.
한 살 차이 나는 연하남의 동생은 저와 5살 차이가 난답니다. 도련님한테는 4살 터울의 어려운 형인데 그런 형을 제가 막 장난치면서 구박하는 게 재밌으면서 좋은가 봐요. 같이 있으면 시트콤 보는 것 같다고 좋아하는데 이게 뭐 때문에 좋아하는 건지 포커스는 잘 모르겠네요. 아무튼 이날 남편이랑 도련님이랑 재밌는 시간을 보내서 나름 행복했답니다. 이렇게 명절 때마다 간간히 셋이서 술 마시러 자주 가는데 언젠가는 도련님도 누군가를 데려오는 날이 있겠죠? 그때가 궁금하지만 그렇게 서두를 필요는 없다고 말해주고 싶어요. <laughs>
야, 손 발, 너 신발 더러워진다.
신발 조심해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아야, 아파.
어디가 아파?
여기.
왜?
난 괴물이다. 난 괴물이다. 난 괴물이다.
에이? 아빠 어디 갔어?
괴물이다.
우리 아빠한테 가보자. 릴 아빠한테 가보자.
엄마야.
어?
엄마 거야.
고마워. 우와, 이쁘다.
이거
어이. 안녕 해줘. 또 뒤에서 해줘. 안녕. 안녕. <laughs> 에. 리리도 아빠한테 가 이제. 차 탄대.
엄마가 이리 와.
알았어. 앞에 봐, 앞에 봐. 너 문에 찐다. 어? 아빠 나도 태워주세요 해. 명재 리엘이도 태워야 돼. 태워.
예, 일로 와.
아, 이쁘다.
어떻게 먹는지 알아? 리엘아, 리아, 리엘. 알았어?
아이고 착해. 할머니 사랑해요 하고. 이거 착해. 리엘이는 안 올 거야?
리엘이 안 해? 가서? 많이 했는데?
다 살 수 있겠네.
뭘 살 건데?
같이 비비게.
어? 아니야, 야, 이거.
니꺼 젤리, 나꺼 젤리.
리엘아, 리엘도 할머니한테 절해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리엘이도 우리 이제 집에 가야지.
200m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50m 앞 직진 방향 서울 문산고속도로 입구로
너 이번 설에는 사람들 많이 만났어, 그지?
많이 만났어.
진입하세요.
돌아줘.
뭐라고? 아니야.
반짝반짝 별 틀어줘.
그거 작은 별?
응.
알았어.
그거 그 노래 엄청 타고 싶었어.
듣고 싶었어? 알았어.
듣고 싶었어.
알았어. 리아랑 리엘이도 새해 복 많이 받아.
응. 엄마 아빠도 새해 복 많이 받아.
응, 사랑해.
나도 새해 복 많이 받아, 엄마 아빠.
응, 고마워, 리엘이도.
응.
<laughs> 눈부셔?
안녕, 내일 봐.
내일 봐. 안녕.